율법은 단지 사람의 행위를 고발할 뿐이지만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얻은 구원은 사람의 마음을 고치고 새롭게 만듭니다. 정죄받지 않고 넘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늘 다시 대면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율법을 거스리지 않고 마음으로 순종해서 율법을 굳게 도리어 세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부와 목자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구원은 하나님께서 단지 죄인을 사랑하셔서 눈을 질끈 감고 죄를 용서하신 것이 아닙니다. 공정하지 않은 사랑이란 또 다른 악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당하게 죄를 심판하셔야만 했습니다. 그래야만 죄인에 대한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의롭다는 판결을 내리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신의 의를 드러내시고 구원을 하셔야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죄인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손상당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구원이 단지 죄인에 대한 동정의 근거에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시키는 방식으로 줘야, 줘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죄인이 불쌍히 여김을 받고 오직 겨우 이제 용납된 그 초라한 신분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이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이 아닙니다. 도리어 충분하게 죄값이 지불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불완전한 사람의 공로와 또 상태에 근거해서 구원이 주어진다면 이 보증할 수 없는 불안한 구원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예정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근거로 하나님 편에서 일방적으로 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이 사람의 상태나 신분에 의해서 취소가 된다거나 사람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후회하게 된다거나 예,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지요. 정죄받지 않고 사람이 구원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람의 불완전한 공로와 상태에 의지하지 않고 구원을 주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의를 대면치 않는 복음은 미완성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화목제물로 세워 구원의 길을 만들어 주신 분이십니다. 흔히 사람들은 신약의 사랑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좋아하고 찬양을 합니다. 그러나 말이죠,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이 구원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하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데까지 나아가야만 복음의 원래 목적에 부합되는 것입니다. 화목제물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희생의 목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한 죄사함을 넘어서 하나님과 화목된 관계가 구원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율법은 단지 사람의 행위를 고발할 뿐이지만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얻은 구원은 사람의 마음을 고치고 새롭게 만듭니다. 정죄받지 않고 넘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늘 다시 대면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율법을 거스리지 않고 마음으로 순종해서 율법을 굳게 도리어 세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얻도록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